위암 세포를 멈추게 한 아베마르의 힘. 죽음이 삶을 디자인한다. 생명의 불필요한 부분을 오려내 더 정교한 형태를 만든다. 이 말처럼 우리 몸의 세포도 때로는 스스로 사라지며 더 나은 생명을 설계합니다. 이 놀라운 생물학적 현상, 우리는 세포자살 아포토시스라고 부릅니다. 세포자살은 무작위적인 죽음이 아닌 미리 계획된 생명의 과정입니다. 불필요한 세포가 자살하면서 손가락이 생깁니다. 개구리의 꼬리가 사라지는 것도 이 때문이죠. 살아가기 위한 죽음, 생명을 위한 희생. 하지만 암세포는 이 규칙을 무시합니다. 죽지 않기 위해 세포자살을 억제하고 무한히 증식하며 우리 몸을 잠식합니다. 그래서 암세포에게는 세포자살을 다시 일으키는 치료가 필요합니다. 아베마르 소개 연구 논문. 발효 밀배아 추출물 아베마르 에이브이이엠에이알가 주목받습니다. 이천오 년 미국 임상종양학회 에이에스씨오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아베마르는 오 종의 인간 위암세포 성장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 억제하고 강력한 세포 자살을 유도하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. 세포의 생존 능력을 낮추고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떨어뜨리며 세포 내 죽음 스위치인 카스파제 마이너스 삼를 활성화시켰습니다. 결론! 세포가 스스로 멈출 수 있도록 돕는 것. 그것이 암 치료의 새로운 가능성입니다. 자연에서 온 생명과학, 발효 밀배아 추출물 아베마르. 위암의 재발과 전이 방지를 위해 당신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위암세포 성장 구십 퍼센트 이상, 억제 세포 자살 유도, 효과 확인 에이에스씨오 이천오. 자세한 연구는 리서치 에이브이엠에이알 컴에서 확인하세요.